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나이트로텍 웨이 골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직전에 리뷰했던 나이트로텍 웨이 프로틴과 거의 동일한 제품입니다. 일 회 삼십삼 그램 섭취 시 단백질 이십사 그램, 탄수화물 이 그램, 지방 이 그램, 제품의 단백질 함량은 칠십삼 퍼센트, 단백질은 더블유피씨, 그 외에 코코아 분말, 소금, 인공착향료, 고결방지제, 인공감미료, 증점제, 그리고 더블유피아이, 웨이 펩타이드가 있습니다. 웨이 펩타이드는 유청 단백질을 가수분해해서 얻는 짧은 아미노산 사슬입니다. 특징은 일반 유청 단백질에 비해서 소화 흡수가 빠르다. 가수분해 단백질인 더블유피에이치, 에이치더블유피아이와는 다릅니다. 웨이 프로틴과 웨이 골드의 재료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소화효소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 정도입니다. 웨이 프로틴의 단백질 함량은 육십오 퍼센트, 웨이 골드의 단백질 함량은 칠십삼 퍼센트. 같은 재료를 사용하고 단백질 함량에만 조금 차이가 있는데 굳이 왜 이런 제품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더블유피아이만 사용해서 단백질 함량 칠십팔 퍼센트인 제품도 있습니다. 가격은 이 점 이칠 킬로그램에 팔만 삼백삼십 원, 일 킬로그램당 삼만 오천 원. 쿠팡 상세 페이지에 있는 원재료 표기는 리뉴얼 되기 전 구버전 제품의 내용 같습니다. 이 제품의 원재료 표기는 본사 홈페이지나 몬스터짐을 참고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몹시 애매한 제품이다. 머슬텍은 예전부터 제품의 퀄리티가 뛰어난 브랜드가 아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